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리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이 기계는 브라더 미싱에서 해외에서 직구하신 제품이에요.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이 많아서 이걸 구입하신 것 같은데, 모델 번호는 로라 애실리라고 되어 있네요. 로라 애실리. 요거는 이제 해외 직구 상품이라서 모델은 CX155LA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라 애실리라고 이제 침구 이런 브랜드하고 같은 브랜드인데, 이분께서는 일단의 첫 번째 이 기계가 서버렸어요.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계를 살펴보니까 니들 바 바늘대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었고, 그 다음에 가마가 틀어졌어요. 그리고 이 기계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보면은 요 바늘대죠. 바늘대가 이 굵기가 가늡니다. 그래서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을 하시면 안 되는 기계예요. 혹시 박음질을 하시더라도 아주 조심조심 박음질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을 하다가 고장나는 기계가 굉장히 많아요. 해외 직구 상품이라서 물론 이제 110 전용이죠. 110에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겁니다. 트랜스를 꼭 사용하셔야 되고, 바늘대 부분하고 가마가 틀어지면서 기계가 꿈쩍도 하지 않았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수리를 마쳐서 원래 기계 최초에 구입하실 때처럼 바늘대 바늘 내리고 올리고 되고 후진 버튼 정상 작동되고, 스타트까지 모두 작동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두꺼운 옷감에 이렇게 몸체를 두드려 봐서 플라스틱이다 하면은 두꺼운 옷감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에는 해외 직구 상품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물밀듯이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국내 시장에서 직구하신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어디서 이제 어디 수리를 부탁하실 데가 없어요. 그리고 이 기계가 워낙 종류가 다양해서 제가 봐서는 국내에 지금 판매되는 기계가 한 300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모델 이렇게 보면은 해외 직구하셔서 고장이라도 나게 되면은 수리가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북집이 약 한 100여 종이 돼요. 예, 이렇게 한 박스씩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똑같은 이제 부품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북집도 이제 교체를 하였고요. 오랜 시간 세월을 사용을 하셔서 그런지 북집도 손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북집이 스틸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늘이 찢거나 해도 가마가 틀어져 버립니다. 두꺼운 옷감에 제가 이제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고, 속도 빠르게 하면 안 되고, 예, 가장 큰 문제, 이 디지털 기계의 문제점이 속도 빨리 하면 안 됩니다. 바늘이 부러지거나 말이죠. 속도를 빨리 하다가 바늘이 부러지거나 하면은 이 북집을 충격을 가하게 돼 가지고 북집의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북집을 찾아서 수리를 해드려야 되는데, 예, 그게 기계마다 북집 사이즈가 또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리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조심조심 사용해야 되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동전 같은 걸로 이렇게 드라이버가 잘 사이즈가 맞질 않아요. 그래서 동전 같은 걸로 이 부분을 풀거나 잠궈서 이 하축의 가마 부분이라 그러죠. 가마 부분은 수시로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또 있고요. 요 두 개의 나사만 풀고 잠그면은 침판이 오픈이 됩니다. 침판을 열 수가 있어요. 이게 드라이버로 풀고 잠그게 하면 얼마나 편리하겠어요. 홈이 넓어서 드라이버로 풀거나 잠그기 어려운 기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북집 여기 실이 튀어나오지 못하도록 이제 막은 상태고요. 실을 감을 때 이 기계는 이제 이 북톨이라 그러잖아요. 이 보빙을 갖다가 플라스틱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스틸로 된 거 사용하시면 안 돼요. 우측으로 밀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눌러놓으면 북실만 감기죠. 제가 항시 속도 빨리 하지 마시라고 부탁을 늘 드리는 이유가, 속도 빨리 하다 보면은 막 튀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바느질 하다가도 속도를 고속으로 놓게 되면은, 옷감을 밀거나 당길 때 바늘이 부러져서 북집에 타격을 줍니다. 그러면은 밑에 가마 북집에 바늘이 꼽히면서 말이죠. 이게 쇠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상처를 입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또 실이 끊어지는 수가 있어요. 아주 예민한 기계들이기 때문에 요즘 기계들이, 제가 이 미싱업계 종사한 지가 지금 한 48년 정도 세월이 흘렀는데 70년대 후반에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 기계들 아주 편리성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렇지만 혹시 고장이라고 났을 시에는 가정에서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좌측으로 틀어서 북집을 빼냈습니다. 그리고 재봉틀 또 수리점에서도 옛날 기계처럼 손쉽게 수리를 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지금 국내에 판매되는 기계들, 해외 직구 상품들 서비스가 원활하지 않아서 버리는 수도 있어요. 수리를 못해서 몇 군데 수리점에 들려가지고 기계가 수리되는 게 아니고 더 망가지거나 해서 아주 버리는 분도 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저한테 이제 그런 기계들이 요즘 돌아오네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게 밤늦게 지금도 11시 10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시간이 밤늦게까지 기계 수리를 하고 있는 이런 실정이 되겠습니다. 재봉틀 수리점에서 저한테 지금 보내주시는 기계가 한 60% 정도, 이렇게 많은 양이 오고 있어요. 하나, 둘 내려옵니다. 셋 올라갑니다. 폴리를 돌렸어요. 저 실체기가 위로 올라왔죠. 안에서 바깥으로 끼워주는 겁니다. 내려왔어요. 다시 노루발을 내렸습니다. 바늘을 상단에 꼽은 상태에서 자동 실끼기 장치를 이제 이용해서 실을 끼우는 거죠. 이렇게 이쪽을 잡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 딱 치고 올라갑니다.
미실을 끌어올렸죠. 예, 옷감을 또 다시 넣습니다. 옷감을 넣고 노루발을 내리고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꼽았습니다. 이거 이제 스타트 하는 거죠. 스톱하고 요거 01번에 바늘이 정중앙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 수리가 된 겁니다. 됐어요. 자, 후진 버튼 눌렀습니다. 후진이 되고 있고 바늘 내려와라 올라가라 내려와라, 예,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4번에 지그재그 바느질 스톱 해주고 이쪽에는 지그재그 폭이 되겠습니다. 5번에 놓으면 넓은 지그재그죠. 예, 지그재그 바느질 스톱 해주고 그 다음에 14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반달 무늬가 나와야 되는데, 네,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됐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디지털 기계들은 속도 빨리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44번 패턴에 뭐 이건 중요한 게 아니네. 54번, 64번. 예, 이런 이제 꽃무늬가 나와 생성되게 돼 있는데 뭐 사실은 이런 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예, 많은 미용사 재봉기 사용자분들께서 이 프로그램이 많은 거를 처음에 디자인 이런 걸 많이 보세요. 뭐 이런 바느질 실사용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예, 바느질입니다. 직선 바느질이 잘 돼야 돼요. 뒤로 가는 버튼, 후진 버튼 눌러서 됐고, 바늘 올라오고 내려오고, 예, 최종 테스트에서 예, 성공적으로 이렇게 박음질이 잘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위에 실 박음질한 바느질이고요. 요게 이제 아랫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래실 위실 장력 조절도 정상적으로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수리가 잘 돼서 내일 아침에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리동으로 보내지는 브라더 미싱에서 해외 직구한 상품, 모델 번호는 CX155LA라는 기계, 박음질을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요 바늘대가 가는 관계로 일반 재봉기보다 이 바늘대가 가늘어요. 굵기가. 그래서 두꺼운 옷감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고장나면 꼼짝도 못합니다. 미싱 수리점에 가져가셔도 수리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수박처럼 바늘 쪼개서 수리한다는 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잘못 수리를 하면은 못 쓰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꼭 요럴 때는 이 기계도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38,000원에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택배 회사에서 저희가 택배 시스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택배 회사에 예약을 해놓으면은 택배 기사님이 집으로 방문해서 가질러 갑니다. 그러면 이제 수리를 해서 또 택배로 보내드리니까 굉장히 편리한 거예요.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